오늘 미국이 오십 퍼센트 관세율이 적용되는 철강과 알루미늄 파생 제품 목록에 사백칠 개 카테고리를 추가하면서 한국의 관련 산업계도 피해를 볼 전망입니다. 이민세관 단속국이 대규모 단속 작전을 통해 국제적으로 악명 높은 갱단 소속 비시민권자 삼백오십육 명을 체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구월 새학기가 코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뉴욕시는 생후 두 달부터 만 십팔 세까지 의무적으로 백신 접종을 할 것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뉴저지주는 내년 봄부터 영어 수학 표준시험 방식을 전면 개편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지시로 워싱턴 디씨에 주방위군 팔백 명이 배치된 가운데 공화당 주도의 네 개 주 주지사들이 잇따라 주방위군 병력 요청에 응하며 총 배치 규모가 두 배 이상 늘어날 전망입니다. 팔십 대 한인 남성이 함께 거주하던 칠십 대 한인 여성을 폭행한 끝에 총격 살해하고 자신도 스스로 목숨을 끊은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최근 북부 뉴저지에서 해외여행 이력이 없는 주민의 감염 사례가 확인되면서 뉴저지에서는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말라리아 지역 감염 우려가 확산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전상입니다. 오늘 상무부가 오십 퍼센트 관세율이 적용되는 수입산 철강과 알루미늄 파생 제품 목록에 사백칠 개 제품 카테고리를 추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처로 인해 한국의 관련 산업계도 피해를 볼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 김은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미국이 수입산 철강과 알루미늄 제품에 부과하는 오십 퍼센트 품목관세 적용 범위를 사백칠 종의 파생 상품으로 확대하면서 한국의 관련 산업에도 피해가 우려됩니다. 상무부 산업안보국은 오늘 홈페이지를 통해 이같이 밝힌 뒤 이 결과에 따라 이들 제품의 철강 알루미늄 함량의 오십 퍼센트 관세율이 적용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미 동부 표준시 기준으로 십팔 일 영 시 일 분 이후 미국에 수입 통관되거나 보세 창고에서 반출한 통관 물량부터 적용되는 이번 조처는 무역확장법 이백삼십이 조에 따른 것으로 이 법조항은 특정 품목의 수입이 미국의 국가안보를 위협한다고 판단될 경우 관세 등 적절한 조처를 통해 수입을 제한할 권한을 대통령에게 부여하고 있습니다. 한국무역협회는 앞서 참고자료를 통해 새로 관세 대상에 포함된 품목이 냉장, 냉동고, 자동차 부품, 엘리베이터, 변압기, 트랙터 부품 엔진, 전선, 케이블, 포크리프트 트럭, 권양, 적하기기 등 건설기계 다수가 포함됐다고 분석했고 일부 화장품 용기의 경우 알루미늄 함량 비중이 높아 관세 영향이 불가피하다고도 지적했습니다.
무협은 이번에 추가된 관세 대상 품목에 대한 미국의 대한국 수입액이 지난해 기준으로 약 백십팔억 구천만 달러, 한화로 약 십육조 오천억 원에 달한다고 전했습니다. 다만 이번 관세 조치는 해당 제품의 철강 알루미늄 함량분에 대해서만 오십 퍼센트 관세가 적용되고 이 함량을 제외한 부분에 대해서는 국가별 상호 관세율이 적용되는 구조입니다. 한국은 미국과 관세 협상을 통해 상호 관세율을 십오 퍼센트로 확정한 바 있습니다. KBTV News 김은지입니다.
이민세관 단속국이 대규모 단속작전을 통해 갱단 소속 비시민권자 삼백오십육 명을 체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체포자들의 범죄 전력은 살인, 무기 불법 소지와 마약 밀매, 강도 사건까지 다양했습니다. 이들 중에는 국제적으로 악명 높은 범죄 조직원들이 다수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이씨는 공공안전 강화를 위한 표적 단속 작전을 실시해 체포된 인원들이 총 천사백삼십사 건의 불법 입국 전력과 천육백팔십오 건의 전과를 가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체포된 이들 중에는 파이사스, 엠에스 십삼, 트렌데 아라구아 등 국제적으로 악명 높은 범죄 조직원들이 다수 포함됐으며 탱고 블라스트, 라틴 킹스, 수레뇨스 십삼 등 사십여 개 범죄 조직과 연계된 인물들이 적발됐습니다. 범죄 전력은 살인, 성폭행부터 무기 불법 소지와 마약 밀매, 강도 사건까지 다양했으며 피의자 중 한 명은 불법 입국을 무려 삼십 회 이상 반복했다고 지적했습니다. 휴스턴 ICE 집행 추방국 가브리엘 마르티네스 국장 대행은 요원들이 목숨을 걸고 위험한 범죄 조직원과 외국인 범죄자들을 추적하고 있다며 최근 휴스턴에서 십이 세 소녀를 강간 살해한 가해자 역시 국제 조직원이었다고 밝히며 이 같은 비극을 막기 위해 단속을 멈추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구월 초 새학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뉴욕시 교육청은 자녀들의 예방접종 여부를 반드시 확인할 것을 학부모들에게 당부했습니다. 뉴욕시에서는 생후 두 달부터 만 십팔 세까지의 모든 아동과 청소년이 의무적으로 백신을 접종해야만 학교에 다닐 수 있습니다. 한편 뉴저지주는 내년 봄부터 삼 학년에서 십일 학년의 영어 수학 표준시험 방식을 전면 개편할 계획입니다. 새학기 개학을 앞두고 학부모들은 자녀의 예방접종 상태를 확인하고 맞지 않은 백신 접종이 있다면 접종을 하도록 당부되고 있습니다. 취학 연령의 학생들은 나이와 학년에 따라 특정 백신 접종이 의무화돼 있습니다.
디프테리아, 파상풍, 백일해를 막는 디티에이피 백신을 비롯해 소아마비, 홍역, 볼거리, 풍진, 수두, 그리고 비형 간염 예방접종이 필수입니다. 특히 다섯 살 미만의 어린이집, 유치원생은 추가로 독감 백신을 매년 십이월 말까지 맞아야 하며 학부모들은 가을부터 접종을 서둘러야 합니다. 또한 중학교 육 학년이 되는 학생은 티디에이피 부스터샷을, 칠 학년 이상은 수막구균 백신을 반드시 맞아야 합니다. 다만 특정 질환 등으로 백신 접종이 아이의 건강에 위험할 수 있는 경우에는 뉴욕주 면허가 있는 의사의 진단서를 제출해 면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한편 뉴저지주는 초중고교생 학력평가를 위해 매년 실시되는 표준시험이 전면 개편됩니다. 뉴저지주 교육국에 따르면 내년 봄학기에 치러지는 삼 학년에서 구 학년 대상 영어 및 수학 표준시험과 십일 학년 대상 고교 졸업시험이 새로운 적응형 방식으로 변경됩니다. 지난해 도입된 새로운 에스에이티 시험 등에 채택된 방식인 적응형 방식 시험은 응시자의 문제풀이 결과에 따라 다음 문제의 난이도가 달라지는 형태입니다. 주 교육국은 새로운 적응형 형태의 시험을 올 가을 학기에 시범 실시한 뒤 내년 봄학기에 전면 시행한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주 교육국의 이 같은 시험 전면 개편 발표에 대해 일각에서는 너무 성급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워싱턴 디씨 치안 강화를 위해 연방 차원의 조치를 지시한 가운데 공화당이 주도하는 네 개의 주의 주지사들이 트럼프 대통령의 요청에 따라 주 방위군 병력을 파견하며 배치 규모가 두 배 이상 늘어날 전망입니다. 김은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워싱턴 디씨 치안 강화를 이유로 연방 차원의 주방위군 추가 배치를 지시하면서 미시시피, 오하이오, 사우스캐롤라이나, 웨스트 버지니아 등 네 개 주에 주방위군 병력 파견을 약속했습니다. 현재 워싱턴 디씨에 배치된 약 팔백 명의 주방위군 외에 미시시피 약 이백 명, 웨스트 버지니아 삼백에서 사백 명, 오하이오 백오십 명, 그리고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 약 이백 명이 합류키로 하면서 전체 병력 수는 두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행정명령을 통해 워싱턴 디씨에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수도경찰의 지휘권을 연방으로 이관했습니다. 또 마약단속국, 이민세관 단속국, 에프비아이, 비밀경호국 등 연방기관 요원들도 워싱턴 디씨 거리로 투입됐습니다. 이에 대해 뮤리엘 바우저 워싱턴 디씨 시장은 이번 조치는 워싱턴 디씨의 범죄율과 무관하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바우저 시장은 연방 차원의 요원 확대 배치가 폭력 범죄에 초점이 맞춰져야 한다며 만약 병력 배치 강화 조치가 이민 단속을 위한 것이라면 연방정부는 그 목적을 분명히 밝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공화당 소속 필 스콧 버몬트 주지사는 즉각적인 비상 상황이 아닌 이상 워싱턴 디씨 치안 유지를 위해 주방위군을 투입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밝히며 행정부의 버몬트 주 내 파병 요청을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캐롤라인 레빗 백악관 대변인은 오늘 기자회견에서 워싱턴 디씨에 주방위군이 얼마나 오래 주둔할지에 대해 아직 일정이 정해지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또 레빗 대변인은 백악관이 최근 발표한 통계를 인용해 이민과 무관한 체포 사건의 약 절반이 디씨 내에서 비교적 범죄율이 높은 칠 구와 팔 구에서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워싱턴 디씨에 배치된 주방위군은 내셔널몰과 링컨 메모리얼, 유니언 스테이션 등 비교적 범죄율이 낮은 관광 명소에서 순찰 및 군중 통제 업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디씨 인근에서는 많은 병력들이 차량 옆에서 대기하고 있는 모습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초기 명령에 따르면 이들 병력은 방탄조끼를 착용하되 무장을 하지 않은 상태로 차량 내에도 무기를 두지 않는 조건으로 배치됐습니다. 하지만 백악관은 지난 주말 성명을 통해 임무와 훈련에 따라 필요시 무장을 허용할 수 있다고 밝혀 향후 무장 병력이 거리 순찰에 나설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펜타곤 대변인은 주방위군이 직접 체포권을 행사하진 않지만 긴급 상황에서는 용의자를 일시적으로 제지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조치에 대해 워싱턴 디씨 군사화, 워싱턴 자치권 박탈, 정치적 권위주의, 권력 남용이라는 비판의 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KBTV News 김은지입니다.
팔십 대 한인 남성이 함께 거주하던 칠십 대 한인 여성을 폭행한 끝에 총격 살해하고 도주한 후 자신도 스스로 목숨을 끊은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여성에게 총격을 가하기 전 용의자는 여성의 비명소리를 듣고 도움을 주려던 남성에게도 총을 발사했지만 다행히 남성은 목숨을 건졌습니다. 엘에이 경찰국에 따르면 엘에이 한인타운 지역 피코 블러버드와 세인트 앤드류스 애비뉴에 위치한 아파트 앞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했다는 신고를 받았으며 현장에서 총상을 입고 쓰러져 있던 한인 여성 양모 씨와 한 남성을 발견했습니다. 쓰러져 있던 양 씨는 인근 병원으로 이송된 뒤 끝내 사망 판정을 받았습니다. 함께 부상을 입은 남성은 최소 한 발의 총격을 받은 것으로 확인됐으며 현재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지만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엘에이피디에 따르면 범행 직후 현장에서 도주한 용의자는 약 아홉 시간이 지난 지난 십칠 일 사건 현장 인근에서 스스로 총을 쏴 목숨을 끊은 채 발견됐습니다. 엘에이피디에 따르면 이번 사건은 거리에서 한인 용의자가 동거녀인 양 씨를 폭행하려 하면서 시작됐고 이때 양 씨가 큰 소리로 비명을 지르자 마침 아내 자녀와 함께 흰색 에스유브이를 타고 지나가던 한 남성 운전자가 이를 보고 차량에서 내려 그녀를 도우려 했습니다. 그러나 용의자는 이 남성과 그의 가족들이 탑승하고 있는 차량을 향해 권총을 발사한 데 이어 곧바로 동거녀 양 씨에게도 총격을 가한 뒤 현장에서 달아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주변 지인들에 따르면 두 사람 모두 한인으로 용의자는 팔십 대, 피해자는 칠십사 세로 전해졌습니다. 이들이 거주했던 아파트는 총격 현장에서 두 블럭 정도 떨어진 세인트 앤드류스에 위치해 있는데 아파트 주민들에 따르면 숨진 한인 여성 양 씨는 이 아파트에 약 십 년간 거주했으며 용의자는 일 년 전부터 들어와 함께 동거를 시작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용의 남성은 베이커스필드 출신으로 간간이 contractor 일을 해온 것으로 전해졌으며 평소 동거녀와 함께 마켓에 다니며 다정한 모습도 보였지만 다툼이 잦아 소란스러운 소리가 자주 들렸다고 이웃들은 전했습니다. 양 씨가 거주하던 아파트는 한인 거주민 비율이 약 오십 퍼센트 정도로 해당 사건 소식에 주민들은 큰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뉴저지에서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말라리아 지역 감염 우려가 확산하고 있습니다. 최근 뉴저지 모리스 카운티에서 감염자 한 명이 확인됐는데요. 말라리아는 대개 남아프리카, 동남아시아 등지에서 집중 발생하지만 이 감염자는 최근 해외 여행 이력이 없는 것으로 확인돼 뉴저지주 보건당국이 감염 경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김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뉴저지 모리스 카운티 거주민 한 명이 말라리아에 감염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환자는 최근 해외여행 이력이 없어 현지 모기에 감염됐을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뉴저지 보건국과 환경보호국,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감염 경로를 파악하기 위한 공동조사를 진행 중으로 만약 조사 결과 지역 내에서 감염이 이뤄진 것으로 확인되면 이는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 처음으로 뉴저지에서 발생한 지역 감염 사례로 기록될 전망입니다. 말라리아는 암컷 아노펠레스 모기를 통해 전염되는 기생충 질환으로 발병 후 칠 일에서 삼십 일 사이에 오한, 고열, 근육통, 구토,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세계적으로 매년 약 육십만 명이 말라리아로 사망하고 있으며 말라리아 감염의 대부분은 사하라 남쪽 아프리카, 동남아시아, 남미 등에서 집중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뉴저지에서는 매년 평균 백 건의 말라리아 사례가 보고되는데 대부분 해외여행 이후 발견된 감염입니다. 그러나 이번에 출국 이력이 없는 감염자가 나오면서 주 보건당국은 지역 감염 가능성에 대해 긴급 조사를 시작하고 주민들에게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숀 라토레트 뉴저지주 환경보호국장은 주택 주변의 고인물을 제거하는 것이 모기 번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된다며 여름이 끝나가는 이 시점에 지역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한 작은 실천이 지역사회 건강을 지켜낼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아울러 보건당국은 여름철과 초가을이 금빛 숲모기 및 빨간 집모기를 통해 웨스트나일 바이러스를 유발할 수 있는 시기라며 모기 매개 질병을 주의해야 할 시기인 만큼 야외 활동 시 긴 소매 옷과 양말을 착용하고 모기 퇴치제 사용 등 예방조치를 취할 것을 권장했습니다. KBTV News 김은지입니다.
씨엔비씨는 노보노디스크가 건강보험이 없는 미국 환자들에게 판매하는 한 달치 분량 오젬픽의 가격을 기존의 약 천 달러에서 사백구십구 달러로 인하한다고 밝혔다고 보도했습니다. 소비자들은 오젬픽 공식 홈페이지나 이 회사의 직거래 온라인 약국인 노보케어 등에서 현금으로 할인가에 이 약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보케어는 처음으로 오젬픽의 가정 배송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의약품의 소비자 직접 판매는 백악관이 우선 과제로 추진해온 사안이기도 합니다. 미국에서는 최근 몇 년간 이 약품의 부족 사태가 벌어지며 똑같은 유효 성분을 이용해 만든 복제약이 불티나게 팔렸고 이에 따라 안전성 우려가 일기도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주미대사에 문재인 정부 초대 외교부 장관을 지낸 강경화 전 장관을 내정했습니다. 장관 재직 시절 한미 정상회담과 북미 정상회담 등 트럼프 일기 행정부를 직접 상대해본 경험이 내정에 크게 작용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강 전 장관이 장관 시절 조현 외교부 장관이 차관으로 호흡을 맞춘 바 있습니다. 여권 관계자는 조현 장관과 손발이 맞고 미국 조야에서 신뢰받는 인사인 점 등이 작용했다고 말했습니다. 강 전 장관이 트럼프 대통령 장녀 이방카 전 보좌관 등 트럼프 일기 행정부 인사들과도 꾸준히 교류해온 만큼 한미 간 긴밀한 소통의 적격이라고 기대하는 분위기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방미 기간 워싱턴 디씨의 유력 외교 안보 싱크탱크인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초청으로 정책 연설을 하는 방안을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미 조야의 오피니언 리더들을 상대로 자신의 실용 외교 정책을 설명할 예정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설립된 전략국제문제연구소는 워싱턴 디씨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싱크탱크 중 하나로 존 햄리 전 국방부 부장관이 회장으로 있습니다. 외교부 산하 한국국제교류재단 지원으로 한반도 문제를 집중 연구하는 한국 석좌 프로그램이 설치돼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중국 기업 팝마트의 캐릭터 라부부가 세계적인 인기를 누리는 가운데 시중에 유통되는 라부부 모조품이 어린이 질식사고를 유발할 수 있다는 당국의 경고가 나왔습니다. 소비자 제품안전위원회 조사관들은 라부부 모조품 선적을 확인하고 제품 수천 개에 대한 압수를 관련 당국에 요청했다고 엔비씨는 전했습니다. 라부부는 홍콩 출신 아트 토이 작가인 룽카싱이 디자인한 캐릭터로 토끼처럼 긴 귀에 상어와 닮은 입, 큰 눈 등이 특징인 몬스터 요정입니다. 블랙핑크의 리사와 리안나 등 유명 연예인들이 애용하는 모습이 에스엔에스에 공개되면서 아시아와 미국, 유럽 등 전 세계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계속해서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이상으로 KBTV News9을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